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십일 강의 사 번 빈칸 문제를 가지고서 문법을 먼저 분석을 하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줄에 보시면 surround라는 단어, 둘러싸다라는 단어인데 타동사지요. 그 목적어가 ourselves 재귀대명사입니다. 목적어가 재귀대명사라는 말은 주어와 똑같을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뭐 예를 들어서 us를 쓴다. 틀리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주어와 목적어 똑같을 때 목적어는 재귀대명사를 사용한다. 그 다음 a personal bubble, 이게 선행사죠. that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줄에 protect라는 보호하다라는 단어에 목적어가 빠져나가서 선행사가 된 거죠. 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 자리에는 which도 가능해요. 다음 세 번째 줄에 보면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제가 별표 쳐드릴게요. Be careful to 부정사지 to ing 쓰면 안 됩니다. Be careful to 부정사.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중요합니다. 이 서술형으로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Make 다음에 certain이 정확히 말하면 목적격 보어예요. 그리고 뒤에 that절이 진짜 목적어인데 원래 make 뒤에 있는 것이 뒤로 넘어갔어요. 그러나 이런 경우에 make 다음에 가목적어를 절대로 쓰면 안 돼요. 그냥 make certain that절입니다. 그리고 접속사 that에서 또 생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생략된 거예요. 그 다음에 enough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space라는 명사로 수식하죠. 그리고 so that 뒤에 we don't have not 뭐뭐 하지 않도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and도 안테 not이니까 so that에 연결되는 병렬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해석도 잘 해야 되고 영작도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빈칸 다음 줄 뒤쪽에 보면 claim이라는 단어가 뭐뭇을 주장하다라는 단어죠. 그 that space 할 때 that은 지시 형용사로서 space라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even though, even if는 양보 접속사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리고 옆으로 가서 it은 그 공간을 받아주는 대명사입니다. 다음에 다음 줄 뒤에 보면 the other 복수명사죠. 이 자리에 another를 쓰면 안 돼요. 왜? another는 단수명사와 같이 어울릴 수 있다. 그 다음 chairs 다음에 콤마 다음에 keeping은 현재 분사입니다. 왜냐하면 위에 위에 줄에 if you want가 조건 부사절이에요. 즉 if부터 space까지가 조건 부사절이고 you might even spread 이 부분이 문장에서 주절이 됩니다. 이게 주절. 이게 주절돼요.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keeping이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숙어 하나 잡아내야 돼요. 밑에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keep 플러스 목적 플러스 to 다음에 self가 나오면 목적을 독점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by giving 할 때 by 다음에 동명사죠. by 다음에 동명사 ing 나오는 거는 방법을 제시한다 그랬습니다. 어떤 인상을 줌으로써 이런 뜻이죠. 그리고 the impression은 인상이란 추상명사죠. that절과 동격 관계이면서 that은 동격 접속사고 뒤에 문장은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두 줄은 keeping부터 away까지는 어법 플러스 서술형으로서 여러분들이 꼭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어법이나 서술형 내기 상당히 좋은 지문이에요. 아시겠죠? 문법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하면서 내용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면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을 둘러싼답니다. 뭘 가지고서? 개인의 버블인데 우리가 보호하려고 어떻게든 보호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개인의 버블로서 우리 자신을 둘러싼다. 왜냐하면 자기 안전한 공간을 확보하고 만들려고 하는 거죠. We open the bubble to our friends, children, parents, and so on. 우리는 그 개인의 버블을 open, 개방을 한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한테, 그리고 자녀들한테, 그리고 부모님들에게는 개방을 해요. 그러나 우리는 we are careful이죠. 조심을 하는 거죠. To keep most people out of this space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 공간 바깥에 있도록 유지한다는 것은 이 공간 안에 들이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When we stand in line, 우리가 줄을 서 있을 때 우리는 make certain은 위에 적어놨죠. 확인하다. 우리는 확인을 한다는 겁니다. 충분한 공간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뭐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있는 그 사람에게 닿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뒤에 있는 그 사람에서 터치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충분한 공간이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합니다죠. 이 문장 서술형으로 내가 외우라 그랬어요. 영작 할 수 있어야 돼요. 해석은 물론 정확해야 되죠. At times, 때때로입니다. 때때로. 그 다음 빈칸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그 빈칸 뒤에 보니까 예를 들어서 말 나오죠. 그러면 이 빈칸 뒤에 문장 예시를 잘 해석하고 이해를 해서 빈칸에 답을 맞추면 됩니다. 때때로 예를 들어서 도서관에서 여러분은 may place your coat on the chair next to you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의자 위에다가 여러분의 코트, 외투를 놓아둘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Claiming that space for yourself죠. 그 공간이, 그 옷, 외투를 놓아두는 그 공간을, 공간이 여러분 자신의 공간이다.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거는. 아, 이건 내 공간이다. 내 자리다. 얘기죠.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비록, even though, even if죠. 여러분이 그 공간을 사용하고 있지 않더라도 그 공간을 여러분을 위한 공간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이런 뜻이 돼요. 좀 얄밉죠, 이렇게 보면. 공공도서관은 모든 사람을 위한 곳이기 때문에 서로의 편의를 다 봐줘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은 자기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보다도 좀 확장해서 자기 공간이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되겠지, 이게. 그죠? 그 다음에 또 if가 또 나오죠. if가 나오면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want to really widen이죠. widen은 확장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의 공간을 정말로 확장하기를 위해 좀 더 넓게 확장하기를 원한다면 you might even spread books in front of the other chair이야. The other chair. The other 다음에 복수명사죠. 그럼 나머지 의자들이죠. 여러분은 심지어 나머지 의자들 앞에 책을 쫙 펼쳐 놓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건 더 심하네, 그죠? 그리고 콤마 다음에 keeping the whole table to yourself죠. 그래서 테이블 전체죠. 전체의 테이블을 독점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함으로써? giving the impression that절이죠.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just 방금 step away, 잠깐 자리를 비웠다라는 인상을 줌으로써 전체의 테이블을 독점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아, 정말 얄밉다, 그죠? 해석을 해봐도 내가 얄미워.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내용 자체는 옆에 있는 의자 위에 외투를 걸쳐놓거나 또는 다른 의자들 앞의 테이블에 책을 쫙 펼쳐놓는 거는 나의 개인의 버블을 좀 더 확장하려는 시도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자신의 개인 공간을 확장한다는 말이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죠? 자, 일 번, 일 번은 뭐 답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이 친구들을 위한 그런 영역, 구역을 reserve. Reserve는 따로 마련하다입니다. 따로 마련하다. Reserve. 오늘 reserve가 예약하다 뜻인데 따로 마련해 두다죠. 친구들 위한 자리를 따로 마련해 둔다. 지금 그런 측면은 아닌 것 같은데 we extend, extend는 연장하다는 단어죠. 확장하다, 연장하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개인적 공간을 연장한다, 확장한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삼 번에 somebody gets too close to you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너무 가까이 접근하고 다가간다. 지금 그런 이야기도 아닌 것 같고, 사 번에 People look for a silent place to relax입니다. 사람들은 relax는 휴식을 취하다, 쉬다죠. 쉴 수 있는 조용한 장소를 찾고 있다. 이것도 아니죠. 오 번에 Personal bubbles are socially constructed. 개인적인 버블들은 사회적으로 구성되고 만들어진다. 이것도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개인적 공간을 확장한다, 연장한다 이런 뜻으로 이 번이 답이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확하게 해석하고 문법 잘 잡아서 어법 서술형 준비해 두세요. 이 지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일 강의 사 번 지문도 강의를 다 마쳤습니다. 복습 철저히 하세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